자, 이 탁상순열이라고 쌤 많이 불러. 탁자순열, 뭐 탁상순열, 다각형 순열 부르고 싶은 대로 불러도 좋은데, 일단 원리는 이래. 그 일, 아, 너 여기 앉아라. 그리고 나머지 사람들은 알아서 니네 앉아. 이렇게 하고, 일, 너 여기 앉아라. 나머지 사람들은 알아서 앉아. 이렇게 명령했고, 또 일 여기 앉게 해주고 나머지 사람들은 편하게 앉으세요. 일 여기 앉고 나머지 사람들은 편하게 앉아주세요. 이렇게 말을 했어. 일 여기 앉고 편하게 앉아주세요. 이런 식으로.
네.
이번에 일 여기 앉고 나머지 사람들은 편하게 앉아주세요. 그러면 일 하고 기준을 잡아줬잖아. 그지? 그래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사람은 원순열이 아니야. 아까 깃발 같은 거 세워놓으면 원순열 아니다 이렇게 말한 적 있지?
네.
거기서 착안해서 생각하면 돼. 얘도 마찬가지로 원순열 아니야.
네.
얘도 마찬가지인데 봐봐. 이 삼 번 탁자를 빙글 돌리면 일 번 탁자와 일의 위치가 똑같아. 맞냐? 이렇게 돌린다고 생각해봐.
음, 네.
자, 이 번 탁자는 사 번이랑 똑같아요. 이런 건 셀 필요가 없다는 거야. 그런 식으로 여기까지 다 셀 필요가 없어요. 오케이? 그래서 오 팩이 두 개 남는다고. 그래서 이거 계산할 때 여섯 사람이니까 오 팩하고 탁자의 의자의 개수만큼 곱해주면 돼 라고 책에 나와 있는 게 이것 때문이야. 한 번 더 간다. 그러니까 공식부터 대뜸 쓰면 여덟 사람이니까 칠 팩이고요. 두 사람 있으니까 곱하기 이 끝. 이게 답이야. 답은 금방 나와. 근데 왜 그래요? 라고 누가 물어본다면 아까랑 똑같이 설명하는 거야.
네.
설명할 수 있겠어? 괜찮아?
네, 어차피 돌리면 그 정도 나오니까.
어, 그렇지. 이런 식으로 쭉 갈 텐데 일 앉아라, 일 여기 앉아라, 일 여기 앉아라 이런 식으로 하겠지만 둘레둘레 있는 게 전부 다 그런 거죠 뭐.
첫 번째 거랑 두 번째 거가
어, 얘는 계산할 필요가 없슝.
없어요.
그 칠 팩이 몇 개? 두 번 나오기 때문에 칠 팩 곱하기 이 하는 거야.
네.
자, 이것도 마찬가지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이니까 구 팩하고 한 변에 있는 사람 수 둘 해주면 돼. 자, 요거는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구 팩인데 이쪽 변에 있는 사람 수와 이쪽 변에 있는 사람 수가 틀리죠?
네. 네.
그거는 다 인정이 돼요, 나중에. 그래서 곱하기 오가 돼.
음,
이유는 방금 전에 했던 것처럼 이렇게 깔아놓고 생각해봐봐. 왜 내가 오를 하는지 금방 이해가 좀 될지도 모르겠어. 구백 곱하기 오입니다. 자, 설명하려고 했는데 잘 안 되면 쌤한테 꼭 얘기해줘. 음.
네.